1번은 할 수 있겠지? 맞지? 지금 연습만 했지? 할 줄 알아야 될 게 1번은 뭐 기본적인 거고, 2번, 3번은 가우스 나왔다. 가우스. 4번, 5번, 9번, 11번, 12번, 또 뒤 좀 다네 뭐 15번, 13번은 보기에는 이렇게 돼 있지만은 이거는 답이 한두 가지가 아니기 때문에 기호의 뜻말만 쓸 수 있다. 이 정도는 풀 줄 알아야 돼. 지금 불러준 거는. 첫 번째 2번 해볼까? 2번. 연습문제 2번. 2번은 <clears throat> 집합 N을 Z라고 명칭을 했는데 Z바 Z는 A의 1 플러스 I 플러스 B의 1 마이너스 I 라고 했다. 그런데 A, B는 양수, A하고 B는 모두 양수. 이때 M의 원소를 찾아라 이렇게. 1, 2, 3, 4, 5 있네. 첫 번째는 2-5i 이렇게 되어 있네. 1번 2-5i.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런데 문제 보니까 뭐 i는 루트 마이너스 1이라고, 이거는 뭐 허수 단위 i가 맞지? 이래 봐갖고 이거 못 찾는다 맞지? 왜냐면 이거 딱 보니까 이거는 실수부 허수부잖아. 이거 다 분리시켜 이거. A 플러스 AI, B 마이너스 BI, A 플러스 B 플러스 A 마이너스 BI 이렇게 분리할 수 있는. 그래갖고 실수부 허수부로 나눠버린 거지. 우리 복소수 할 때처럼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놈이 뭐가 되면 돼? 이놈이 실수부 2가 되면 돼. 허수부 이놈이 뭐 되면 돼? 마이너스 5 되면 돼. 그럼 어떻게 쓸 수 있노? A 플러스 B는 2가 돼야 되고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5가 돼야 돼. 이거 가가 뽑으면 된다 이거. 이거 있나 없나? 해볼까? 다음에 2A는 마이너스 3, A는 마이너스 2분의 3. 땡 탈락. 왜? 양수 됐잖아. 음수 나왔으니까 1번은 틀렸다. 그 다음에 2번은 5 마이너스 2i, 5 마이너스 2i. 그 다음에 이거는 A 플러스 B가 얼마 나와야 돼? 5가 나와야 되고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. 이것도 더해보지 뭐. 2A는 3, A는 2분의 3. 오, 되네. 양수 되네. A 자리 2분의 3 넣어요. 그러면 B는 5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얼마? 2분의 7. 오, 이것도 양수네. 되네. 2번이 답이네. 그렇죠?
가우스. 원래 예전에는 그 가우스 시험 문제가 좀 자주 나왔는데 중요성이 이것도 좀 많이 떨어졌다. 옛날에 비하면. 옛날에는 꼭 티가 많았는데 어떻게 나오더라도. 자, 이거는 봐라. N이 자연수일 때 AN이라는 집합은 원소를 X라고 했는데 어떤 X냐 하면은 가우스 n분의 X가 1 될 때의 값을 얘기한다 이 말이야. 그럼 이거 A3 구하는 말은 뭔 말이에요? 3 집어넣으라 이 말이야 얘네가. 그럼 어떻게 돼? 3 넣으면은 X 가우스 3분의 X는 1 이렇게 되겠네. 이거는 6 집어넣으라는 얘기니까 6분의 X 가우스 X는 1 이런 뜻이야. 맞죠? <clears throat> 그럼 이거 뭐 알아야 돼? 가우스 뜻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 가우스 한다 너. 저번에 가우스 이거 얼마 전에도 가우스 나왔지? 어? 너가 너 하면 아이가. 가우스 X 이랬는데 이 답이 만약에 N 나왔다. X의 범위는 얼마나 돼?
N N
어?
N 마이너스 1보다
N보다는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1보다는 작다 이거. 여기 만약에 2 나왔다 치봐. 2. 그럼 요 2, 3 이래야지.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다 이래야지. 지금은 크봤자 2점 얼마밖에 안 되죠. 2점 얼마니까 x보다 작거나 같은 최대 정수 아이가. 원래는 뭐라 돼 있노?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는 거야. 크지 않다는 얘기가 작거나 같다는 얘기야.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. 이거는 가우스 놓으면은 무조건 기억해야 할 내용이야 이거. 됐지? 됐나? 그럼 이놈은 이게 답이 1 나왔네 1. 그럼 이건 어떻게 돼야 돼? n분의 x는 어떻게 돼야 돼? n분의 x가 아니고 3분의 x지. 얼마보다 커야 돼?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다 놓아야 될 거 아니야.
2보다.
그렇지? 양면에 3을 곱하면 되겠네. 3을 곱하니까 3, x, 6 이래 되겠네. 다 예뻤다. 원소 나열법 말했다. X는 뭐라고? 자연수랬디. 이 안에 있는 자연수 골라내라 이 말이야. 원소 나열법으로 하면은 3, 4, 5, 끝. 1번.
이런 걸 해석해내야 된대. 됐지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두 번째 거는 이거는 컴퓨터도 이제 할 수 있겠지? 어떻게 하면 돼? 6분의 x는 얼마? 1, 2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6을 곱하니까 x는 얼마? 6, 12. 따라서 이놈의 답은 얼마? 6, 7, 8, 9, 10, 11까지가 답이겠네.